텐세그리티라는 구조는 미국의 건축가인 버크민스터 풀러와 케네스 스네슨이 개발했어. 그리고 텐세그리티라는 단어는 장력인 텐션의 tense, 구조적 안정을 뜻하는 structure integrity에 igrity가 붙여서 만들어졌지. 이 그림처럼 구조물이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때 우리는 이를 정적 평형 상태에 있다라고 해. 어떠한 움직임 없이 가만히 있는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이지. 이렇게 정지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 즉 알짜힘이 영이어야 하는 힘의 평형, 그리고 물체에 작용하는 돌림힘의 합이 영이어야 하는 돌림힘의 평형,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켜야 돼. 따라서 텐세그리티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하기 때문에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평형을 유지할 수가 있냐고? 이 사진을 통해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줄게. 외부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간단해. 이 텐세그리티 무드등의 무게와 바닥이 무드등에 받쳐주는 수직항력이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라서 힘의 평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지. 내부적인 측면에서는 벡터의 개념이 도입되는데, 벡터는 방향과 크기를 갖고 있는 물리량이고 삼 차원 공간에서 주로 이용되는 개념이야. 벡터 얘기를 꺼낸 이유는 이 사진의 텐세그리티 구조에서 실과 막대, 중력 간에 생기는 힘들이 방향과 크기를 각기 다르게 갖고 있기 때문이야. 이때 발생하는 힘에는 인장력, 압축력, 휨 모멘트 등이 있어.
우선 인장력은 위 나무 막대부터 보면 이해하기 쉬워. 실과 연결되어 있는 위 나무 막대는 실이 아래로 떨어지지 못하게 위로 당기는 힘을 내고 있어. 그런데 위로 당기기만 하면 실은 계속 위로 올라가겠지? 이때 같은 실로 연결되어 있는 아래 나무 막대가 실을 아래로 당기는 힘을 내는 역할을 하지. 이로 인해 생기는 실의 양끝의 힘을 인장력이라고 해. 압축력은 중력과 수직항력, 인장력과 중력 사이에서 발생하는데 우선 위에서 누르는 구조물의 무게와 밑에서 받쳐주는 수직항력이 양쪽에서 누르는 효과를 발생시켜서 나무 막대는 횡압력을 받게 돼. 그리고 사진에서처럼 위로 발생하는 인장력과 구조물의 무게가 역시 양쪽에서 누르는 효과를 발생시켜서 횡압력을 받게 되지. 이를 모두 압축력이라고 해. 이외에도 물체를 휘게 만드는 힘인 휨 모멘트 등 여러 힘이 작용함으로써 구조물에 가해지는 힘들의 벡터 합력이 영이 되기 때문에 힘의 평형, 돌림힘 평형을 이룰 수 있는 거지.